안녕하세요. 펫디 수의사 송준호입니다. 최근 반려견의 사료 정말 다양하고 특색도 가지각색인데요. 때문에 종류에 따라 사료를 구분짓는 카테고리 역시 상당히 다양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나의 반려견에게는 어떠한 사료의 종류가 알맞을지 알아보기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반려견에게 자연식이란 어떤 것이고 자연식의 장점과 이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반려견에게 사람 음식 중 위험한 음식이 있지만 쌀, 과일, 야채, 닭가슴살, 연어 등 여러 다양한 음식을 급여할 수 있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거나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반려견의 기호성과 건강을 위해 반려견에게 자연식, 생식, 화식을 주는 반려인들도 있습니다. 자연식의 경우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형태로 여러 번의 열처리 과정을 거치는 상업 가공 사료에 비해 영양소가 덜 파괴되고 소화 흡수율을 높이며 흡수율이 높으니 변량이 적고 변냄새도 적습니다. 합성 첨가물과 인공 가공육 등을 사용하지 않는 것 또한 특징인데요. 자연식은 좋은 식재료를 제공해주는 것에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신선한 제철 채소, 과일, 육류를 사용하여 만든 음식은 반려견에게도 기호성을 높일 뿐더러 영양 섭취에 있어 부족한 점이 없기에 건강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성견의 경우 활동량에 따른 영양 보충이 가장 중요하며 자연식이 장점이 됩니다. 자연식을 줄 때 주의해야 할 점 몇 가지는 하루에 몇 번 그리고 얼마만큼의 적정량을 제공하는지 정하는 것입니다. 사료에 표기되어 있는 것과 다르게 영양분과 적정 섭취량 및 칼로리 등을 고려하여 반려견에게 가장 적합한 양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식을 할 수 있고 부족하게 되면 영양분의 불균형을 초래하므로 자주 체중을 체크하시어 활동성이나 변의 양 등을 자주자주 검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식재료로는 포도, 양파, 마늘, 초콜릿, 마카다미아, 자일리톨, 카페인, 과일의 씨앗, 파, 부추, 토란 등 사람에게 좋은 식재료이지만 반려견에게 치명적인 음식을 식재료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또한 식물성 식재료의 경우 잘 익히고 갈아주되 너무 많은 양을 주면 피트산의 섭취량이 늘어 여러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식물성 식재료는 과도하지 않게 적당히 제공되어야 합니다. 영양균형의 확보는 전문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양소 함량을 공개하는 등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먼저 식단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반려견의 자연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자연식은 만들기 번거로운 점이 있으나 조리 과정이 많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재료의 준비만 부지런하게 해주신다면 급여에 큰 어려움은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려견의 건강에 관심이 많이 대두되는 현대사회에서 생각보다 주변에서 자연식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우리 반려견을 위해 자연식을 한번 준비해 주시는 것은 어떨지요? 벌써부터 잘 먹는 우리 반려동물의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아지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